왔어요? 어서 와요. 우리 얼굴은 처음이네요. 근데 계속 거기 서 있게? <laughs> 이리 들어와요. 가까이서 보니까 몸매가 더 이쁘네. 앉아봐요, 여기. 다리 아프잖아. <laughs> 잘했어요. 어때요? 우리 오늘 처음 보는데 이런 데서 보니까 좀 떨리나? 어깨 만져봐도 되죠? 너무 긴장하지 말고요. 내가 잘해줄 거니까 긴장 풀어요. 괜찮죠? <laughs> 엄청 긴장했나 보네. 얼굴이 많이 굳어있어. 벌써부터 그렇게 긴장할 필요는 없는데. 나 그렇게 급한 사람 아니에요. 그니까 긴장 좀 풀어. <laughs> 문자론 얘기 잘하더니 막상 오니까 얘기 잘 못하네. 편하게 해줄 테니까 천천히 긴장 풀어요. 알겠죠? 그리고 어때 여기? 방은 좀 마음에 드나? 이런 데 궁금하다 그랬잖아요. 저기도 거울이고 여기도 거울, 그리고 천장에도 거울. 그럼 우리 뭐 하고 있는지 다 보이겠다, 그쵸? 기대되지 않아요? 재밌겠죠? 나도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. 이런 곳은 나도 처음이라 처음 보는 사람이랑 처음 와보는 곳에서 재밌게 노는 거 엄청 기대된다.
숨이 왜 이렇게 가빠요? 그렇게 긴장돼? 하, 긴장하고 있으니까 더 놀려주고 싶다. 뭐가 그렇게 긴장되는데? 응? 오기 전까지만 해도 얘기 잘했잖아. 근데 지금 와서 왜 이렇게 긴장해요? 고개 숙이지 말고 들어요. 나 당신 안 잡아먹어. 고개 들어봐. 내 얼굴 쳐다봐요. 눈 피하지 말고. 눈이 엄청 이쁘게 생겼네. 입술도 빨간 게 이쁜 립스틱 바르고 왔네? 여기 온다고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요? 립스틱 안 발라도 되는데. 어차피 지워질 거잖아. 안 그래요? 아, 가만히 있어봐. 놀랐어요? 얼굴이 사색이 됐네. 뽀뽀 처음 해봐요? 그런 것도 아니잖아. 근데 뭐 그렇게 당황하는데. 좀 더 가까이 가도 되죠? 그냥 날도 추운데 좀 안아주려고 따뜻하게. 가만히 있어봐요. 움직이지 말고. 내가 뒤에서 안아줄 테니까 안겨있어. 따뜻하죠? 안아주니까. 이대로 좀 안고 있어요. 움직이지 말고. 부드럽다. 앞에 거울 봐요. 내가 꽉 안아주고 있네. 우리 본 지 얼마나 됐다고, 그쵸? 어때요? 긴장되나? 아니라고? 맞는 것 같은데. 그럼 심장에 손 한번 대볼까?
<laughs> 가만히 있어요. 심장 잘 뛰는지 궁금해서 그러는 거니까. 움직이지 말고. 심장이 되게 쿵쾅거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니죠? 심장이 되게 빨리 뛰고 있어요. 그게 맞죠? 두근거려? 왜? 심장에 다른 사람 손이 올라와서 긴장돼? 고개 이리 돌려봐. 눈 감아.